안녕하세요. 네, 저는 뉴질랜드 헬스케어 어학연수에 참여한 치위생과 3학년 우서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과학대학교 간호학과에 다니고 있는 이사학번 2학년 이도현이라고 하고 25년 올해 1월에 뉴질랜드로 연수를 갔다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사학번 레저스포츠학과 이예림입니다.
저는 간호학과 2학년 박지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1학년 때 입학하기 전부터 저희 학교에 이런 어학연수를 보내주는 기회가 있던 걸 알았고, 우리 학교 유튜브에도 이제 선배님들이 참여하신 영상이 있었기 때문에 친구와 함께 영상을 보면서 우리도 2학년 되면 꼭 참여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고, 공고문이 올라오자마자 같이 친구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해외 간호사, 특히 뉴질랜드나 호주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기 학교에서 진행하는 국제교류센터 프로그램을 찾아보다가 하와이에서 의료통역사로 근무하고 계신 분의 강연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연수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래 레저스포츠학과는 이런 해외 연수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교수님께서 알려주셔서 바로 듣자마자 아, 이건 기회다 싶어서 바로 지원했습니다.
저는 이제 학교에서 뉴질랜드 가는 활동이 프로그램이 있어서 가기 전에 의료통역이나 의료통역 강의 같은 강의 듣고 이제 뉴질랜드 다녀왔습니다. 준비는 제가 작년에 한 7, 8월 때부터 의료통역 강의를 듣고 그 들을 때 같이 뉴질랜드도 통보를 받아서 같이 한 4개월 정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매 주마다 월수금 이렇게 해서 링크, 줌 회의 들어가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한 뒤에 토익 시험도 치고 준비해서 갔습니다. 거의 넉넉 잡아서 두세 달 한 것 같습니다.
준비는 이제 이게 이 프로그램 자체가 처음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의료통역 시스템 수업을 먼저 4개월 정도에 걸쳐서, 그렇다고 매일 듣는 건 아니고 주말마다 4시간 정도 줌으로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영어로 된 면접 준비와 그리고 학업 계획서를 작성해서 제출하고 나서, 그러니까 거의 한 6개월 정도 다 준비해서 갔던 것 같습니다.
준비는 이제 공고문 올라오는 거 기준 해가지고 한 3주? 잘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친구랑 같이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학교 오고 가고 하면서 최대한 한국말 안 쓰고 우리 영어 회화로만 <laughs> 대화해보자 하면서 그런 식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해외여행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가기도 했고 부모님 없이 이제 친구들과 가는 게 처음이었어서 설레기도 했지만 두려움도 그만큼 컸었던 것 같아요.
처음 딱 도착했을 때 이제 한국은 겨울이었고 거기는 약간 여름에 가까운 날씨였는데 이제 딱 부는 미지근한 바람하고 딱 공항에 내렸을 때 그 공항 면세점이라는 데 다 영어로 돼 있는 거를 보고 진짜 도착했구나 하는 <laughs> 느낌이 들었습니다.
뉴질랜드라는 나라가 너무 원래 기대가 돼 있어서 도착하자마자 그 공항부터가 넓고 깨끗하고 여유로운 느낌이 너무 있어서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제 첫 해외여행은 아니었지만 작년엔 또 몽골로 해외 봉사를 갔다 왔었고 그래서 약간 새로운 느낌? 약간 공부하려고 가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좀 새롭고 열심히 하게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 문화적 경험이나 충격 같은 게 있었나요?
어학원 앞에서 이제 갑자기 마약 같은 <laughs> 하신 분들이 오셔서 약간 깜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그거 이후로는 딱히 뭐 그게 제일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어학원을 다녔었는데 버스에서 막 졸거나 이런 사람이 하나도 없고 길에서 뛰어다니는 사람들도 없고 다 여유롭게 걸어 다닙니다. 진짜. 그래서 이 여유가 남다르다.
문화적 경험은 이제 페리 교통수단이 있고 한국이랑은 다르게 버스가 이제 실시간으로 버스의 위치가 알 수 있어가지고 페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영어 수업을 듣거나 하는 곳이랑 저의 홈스테이 같은 경우는 바로 이어질 수 있는 노선도 있었고 버스도 위치가 실시간으로 뜨니까 이제 여유롭게 집에서 나갈 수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뉴질랜드는 럭비를 잘하기로 유명한데 그 럭비 팀 중에서도 올 블랙즈가 이제 경기 시작하기 전에 항상 상대 팀 앞에서 하카라는 전통 춤을 추는데 아무래도 그게 가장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카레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거기 가서 뉴질랜드도 전통 음식이 있다기보다는 다양한 나라의 음식이 많았어서 인도 커리랑 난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제 매주 먹었던 것 같아요.
뉴질랜드가 가장 유명한 걸로는 이제 초록홍합이 가장 유명하다고는 하는데, 네, 저는 해산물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제가 가장 맛있게 먹었던 거는 뉴질랜드 그 퀸스타운이라는 시내에 있는 베이글 러브라는 곳에 피자 베이글이랑 연어 베이글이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피시앤칩스랑 젤라또 진짜 많이 먹었어요. 딱히 이제 뉴질랜드의 음식이 초록홍합 뭐 이런 거 외에는 거의 다른 나라 음식들이 너무 많아서 또 여자들이 많아서 젤라또 맨날 밥 먹고 카페 가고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저는 옥시덴탈이라는 가게에 이제 홍합 요리라는 게 있어요. 그 홍합 요리인데 진짜 부드럽고 맛있고 또 제가 단 거를 좋아해서 쿠키타임이란 뉴질랜드의 쿠키 브랜드가 있는데 그것도 진짜 많이 먹었어요.
네, 저는 원래 한국에서만 일하려고 했는데 거기 환경에서 이제 한번 갔다 오니까 오히려 더 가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필드하키 선수 하고 있는데 뉴질랜드가 필드하키는 되게 강국이어서 만약에 프로 선수로 나가면 뉴질랜드 나라로 가도 좋을 것 같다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가서 정말 좋은 기억도 있고 확실히 사람들과 사람을 대하는 공간이었다 보니까 안 좋은 기억도 있었지만 그래도 저는 확실히 그곳이 체질이 맞는 것 같고 꼭 다시 돌아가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원래 해외 취업을 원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조금 두려움이 컸었는데 이제 가서 체험해 보니까 사람들이 제가 이제 한국인이고 영어가 아직 미숙하다 보니 많이 배려해 준 것도 있고 조금 더 해외 취업에 대한 생각이 열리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치위생과 친구들이랑은 아직 다 같이 친하게 지내고 있고 물리치료과 학생들이랑도 종종 연락을 하고 이제 어학원에서 저한테 제일 먼저 처음 말을 걸어준 일본인 친구들이랑도 이제 한국 오면 기프티콘 같은 거 보내주고 항상 인스타로 연락을 하며 지내고 있어요.
같이 갔던 이제 대부분의 동기들이랑은 얘기를 하고 선배들도 얘기하고 있고 이제 그 홈스테이의 주인이었던 레몬 있는데 그분이 이제 마지막에 바이바이 하고 나서도 지금도 뭐 뉴질랜드로 다시 오게 되면은 자기 집에 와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홈스테이 같이 쓰던 이제 저희 과에서 저희 학교에서 가는 언니가 아니라 그냥 워홀로 온 홈스테이를 같이 쓰는 언니가 있는데 지금 아직 뉴질랜드에 있고 다음 달에 온다고 하는데 꾸준히 연락하고 있습니다.
홈스테이에서 저희보다 한 3살 어린 일본인 친구들을 만났는데 지금도 가끔가끔씩 연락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인 내용은. 무섭다고 신청 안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영어를 못해도 일단 신청을 해서 공부를 하든지 신청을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경험을 많이 하고 꼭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
저희 과는 2년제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쉽게 오지 않으니까 꼭 도전하고 너희도 내가 말할 수 없을 만큼 즐겼던 것들을 너희도 느꼈으면 좋겠다.
이게 생각보다 영어로 면접을 준비한다 이런 말 딱 들으면은 확실히 긴장되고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교수님께서 면접을 진행하실 때도 긴장 풀어주려고 노력하시고 그렇게 영어를 막 잘하진 않아도 영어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자신감으로 밀어붙이면은 안 되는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만약 해외 취업을 애초에 고민하고 있는 상태라면 어학연수 같은 건 개인적으로 가기에는 돈이 많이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경비를 지원받아서 갈 수 있다는 게 이제 흔치 않는 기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고민하고 있다면 고민할 시간에 신청을 해서 일단 경험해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